안녕하세요. 아토즈 아카데미 신윤진 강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께 덕성여대의 교과 전형에 대해서 소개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됐습니다. 덕성여대의 교과 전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뉠 수 있습니다. 학생부 백 퍼센트와 그 다음에 고교 추천 전형. 이 두 개가 어떤 공통점이 있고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를 바탕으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릴 테니까 한번 이걸 보고서 어떤 전형을 노리는 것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일단 두 전형의 공통점을 말씀을 드리면요. 두 전형 모두 이천십오 년 이월 이후에 졸업하거나 졸업 예정자인 경우만 지원을 할 수가 있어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두 전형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 사실 수능 최저라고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학생부 백 퍼센트 같은 경우에서는요, 이합 칠의 수능 최저를 요구해요. 탐구는 한 과목만 들어가면 되고요. 반면에 고교 추천 같은 경우에는 수능 최저를 요구하지 않습니다. 이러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능 최저에 자신이 없다라면은 고교 추천으로 가면은 좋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고교 추천을 가기 위해서는 학교에 추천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거 선생님께 좀 부탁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. 두 전형 모두 또 다른 공통점이 있는데요. 작년에 비해서 인원의 변동이 없다는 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이 작년 데이터를 보고서 어, 올해 내가 얼마나 잘 갈 수 있을지를 생각하는 거, 그게 별로 어렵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이제 내신 컷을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요. 내신 컷이 음, 학생부 백 퍼센트가 고교 추천에 비해서 좀 낮게 나오죠. 이런 점 때문에 학생부 백 퍼센트를 가는 것을 약간 두려워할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 음, 아니에요. 왜냐하면 두 전형이 내신을 결정하는, 계산하는 방법이 아예 다릅니다. 어, 고교 추천 전형 같은 경우에는 전 과목의 내신이 다 들어가요. 반면에 학생부 백 퍼센트 같은 경우는요, 국어, 영어, 수학, 탐구 요 네 과목 중에서요, 자신이 잘하는 세 개만 선택하면 되고요. 그 세 과목 중에서도 일, 이, 삼 학년 중에 가장 잘한 네 과목만 선택하면 됩니다. 다시 말하면 열두 과목의 평균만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내신이 좀 더 높게 산출될 가능성이 크겠죠. 그래서 보통 문과 학생 같은 경우에는 수학을 못하잖아요. 그 수학 점수가 너무 안 좋아서 그걸 빼고 계산하는 게 더 유리하다 하면은 학생부 백 퍼센트의 내신이 훨씬 좋은 거고요. 그렇지 않고 수학이 들어가도 나는 별반 차이가 없다, 혹은 수학이 들어가도 괜찮다 하는 학생들은 고교 추천으로 가는 것이 더 유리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요 기준에 맞춰서 본인의 성적을 한번 계산을 해보시고 여기 나와 있는 테이블과 한번 비교를 해보기를 바랍니다. 그래야지 더 정확한 비교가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두 전형은 모두 생기부만 있으면 되는 굉장히 깔끔한 전형이에요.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수시로 납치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정시로서의 가능성이 있다라면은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할 전형이 되겠네요. 그러면 이 교과 전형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아토즈 아카데미로 전화를 주거나 선생님한테 상담을 요청을 하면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